이 마라탕 먹으면서 일과를 얘기한다고. 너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브 신곡 들었어?
아이브 신곡이 나왔어?
아, 뭐 뭐해?
어? 깔라백에다가 패키지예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이번에는 상상도 못하는 것에 아름이가 중독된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은 상상도 못해. 어, 지금 아름이가 어떤 모습이냐면은 보세요. 바로 이거야.
뭐야 이거? 아, 오, 오늘 화장이 좀 잘 먹었는데?
야, 너 뭐하고 있는 거야?
어? 내가 우리 비엔나들의 마음을 읽기 위해서 이렇게 잼민이처럼 꾸며봤어.
너 잼민이 중독된 거야 그러면은?
아, 뭐 중독? 뭐 비슷해. 그리고 요즘에 중독이라는 말 안 써.
뭐,
빠져들다.
뭐 빠져들다? 어, 진짜 나이 먹은 것 같네. 야, 우리 비엔나들은 그 나이니까 귀여운 거야.
아, 뭐 나이 먹어?
너는 그 나이가 아니잖아.
그리고 내가 우리 비엔나들처럼 이렇게 발그레한 볼이랑 이렇게 촉촉한 앵두 입술이랑 이렇게 모자, 귀여운 모자까지 썼잖아.
아? 아, 뭐 그래, 뭐, 뭐, 너, 너 혼자 하는 거면은 뭐 그냥 알겠어.
아, 뭔 소리야, 오빠!
어?
잼민이는 꼭 친구가 한 명 있다고.
그럼 친구 나가가지고 친구 만나면 되잖아.
여기 있잖아, 친구 바로 옆에.
나? 내가 뭐 어떻게 하라고? 너랑 똑같이? 싫어.
왜 싫어? 절교하고 싶어?
어, 그거, 그건 안 되지.
그치, 영상 찍어야겠지?
어, 어, 어.
그래, 빨리 빨리 아름이처럼 해줄게.
안 돼. 안 돼!
자, 이제 공개합니다. 짜잔!
아! 왜 나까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당연히 내 베프니까.
내가 왜 네 베프야?
오늘부터 내 베프니까 이제 오빠라고도 안 부를 거야. 백현아!
반말하지 마!
어, 오늘부터 우린 친구니까 반말해야 돼. 우리 비엔나들도 우리한테 반말해줘.
에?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이렇게 꾸몄으니까 잼민이 하루를 이 아름이가 보여줄 거야.
네가 잼민이 하루를 어떻게 하는데?
아, 벌써 이 잼민이의 하루 일과가 인터넷 쫙 퍼졌어.
그렇다고?
어, 아마 우리 비엔나들은 이거 이백 퍼센트 공감할걸?
그래? 공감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어쨌든 됐고.
응.
야, 배고프다, 아름아.
아, 그치. 밥은 먹어야 돼.
어, 밥이나 좀 시켜봐. 어, 야, 이제 좀 춥잖아.
아, 그치.
그니까 뜨끈한 뜨끈한 국밥 한 그릇 말아 먹자.
아, 뭔 소리야! 누가, 어, 누가 어떤 잼민이가 국밥을 먹어!
국밥 안 먹어? 그럼 뭐 먹어?
우리 잼민이들은 학교 끝난 다음에 첫 단계 마라탕 집에 간대.
마라탕?
어! 우리는 밥으로 그래서 마라탕을 먹어야 돼.
마!
짜잔! 드디어 왔습니다!
뚜루룩 뚜두. 잼민이 코스 첫 번째 마라탕.
마라탕? 어, 근데 마라탕 좀 맛있어 보이긴 한다.
마라탕 짱 맛있지?
야, 요즘 이렇게 비싼 거를 잼민이가 먹는단 말이야?
그러고 보니 그렇잖아. 이거 만 원 넘어.
진짜예요, 여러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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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먹, 먹어봐.
어, 알겠어. 나는 잼민이들이 채소를 싫어할 줄 알았거든?
어.
근데 마라탕이 거의 다 채소잖아.
어, 맞아, 맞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음!
맛있어? 나 이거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
음!
푸주 먹어봐, 푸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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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라탕 최고야.
그렇다고? 내가 한번 먹어볼게, 그럼.
음!
아, 이렇게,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그래.
이 샴푸 맛 나잖아, 샴푸 맛.
무슨 상품맛이야. 완전 맛있는데.
자, 먹어볼게, 그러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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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때? 백현아 맛있지?
야, 입에 샴푸가, 샴푸가 지금, 아, 세제 맛 나!
세제만 난다고? 뭔 소리야?
어!
이거 얼마나 맛있는 건데 없어서 못 먹는 거야.
이거 왜 먹는 거야, 이걸?
이거 짱 맛있는 건데 진짜 어이없네. 뭘 모른다니까. 오빠는 잼민이 되려면 한참 멀었어.
야, 잼민이 안 돼!
아, 진짜 골고루 먹어야지 맛있다고.
너 영상 찍느라 지금 잼민이 그, 그것 때문에 맛있는 거 연기하는 거잖아, 지금.
연기라니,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거야. 그리고 우리 잼민이들은 이 마라탕 먹으면서 일과를 얘기한다고. 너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브 신곡 들었어?
아이브 신곡이 나왔어?
아, 뭐 뭐해!
어?
잼민이는 아이브가 몇 날 몇 시에 컴백하는지는 알고 있어야지.
그런, 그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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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정말. 나랑 친구하고 싶으면 공부하고 와.
아, 알겠어, 알겠어. 그럼 다른 질문 해봐.
이번에 아이브 신곡 제목이 뭐게?
After Like.
왜 애플 거야?
뭐 After Like 아니야?
그거 몇 년 전에 나온 거잖아.
아, 아 그래, 그래. 어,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어.
제일 인기 있는 요즘 음식은?
붕어빵?
뭐야, 붕어빵이야. 겨울도 안 됐는데.
그럼 뭔데? 나 아직도 안 끝났어, 탕후루?
탕후루잖아. 안 끝났지.
얘 진짜 뇌절이 심하네!
역시 이렇게 수다 떨면서 마라탕 먹어야 돼. 음. 아, 배부르다. 음, 아, 잘 먹었다.
이 돼지 같은 녀석 혼자 그걸 다 먹어?
음. 역시 마라탕이 속이 든든하니 마라탕이 최고야. 음.
아, 이렇게 마라탕을 좋아한다고 비엔나들이?
아, 당연하지. 자, 그리고 배, 잼민이되기 두 번째!
두 번째가 뭔데?
두 번째는 바로바로 후식이야.
아, 후식! 밥 먹었으니까 후식 먹어야지.
그래, 그래.
그러면 후식으로 유명한 게 있지.
바로?
커피 한잔 할까, 커피?
아, 무슨 커피야. 잼민이들은 커피 못 마셔.
왜, 왜? 그럼 뭐 먹어?
하, 내가 아까 전에 요즘 유행하는 음식이 뭐라 그랬어?
뭐였지, 뭐였지? 그, 그 붕어빵?
아, 무슨 붕어빵이야!
어,
빠빠라빠!
바로 탕후루!
아니, 탕후루가 유행이라고 아직도?
어, 당연하지.
우리 그럼 비엔나들이 아침에는 마라탕 먹고 후식으로는 탕후루 먹는다고?
아, 아, 아.
어?
내가 봤을 때 마라탕, 탕후루, 탕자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렇다고? 우리 비엔나들 이거 지금 공감하고 있어?
응, 응, 응.
응, 그래 먹어볼게 그러면.
응. 어, 오오오오오오.
어, 맛은 있네. 음, 음, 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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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게 우리 비엔나들 샤인머스켓 좋아하잖아.
음, 음, 음. 그래도 이거 하나 얼만데? 이 정도면 뭐 한 삼백 원이 되나?
사천 원? 응. 응, 응, 응.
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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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원, 사천 원?
응, 응, 응.
야! 마라탕도 아까 그 만 원어치가 훨씬 넘었는데 우리 비엔나들이 무슨 돈이 있다고 이걸 사천 원씩이나 먹는다고?
근데 분명 이거는 비엔나의 하루 일과라 그랬다.
뭐야, 우리 비엔나들 완전 부자네. 만수르네. 나, 나 어, 어렸을 때는 삼백 원짜리 떡꼬치 먹었는데.
그러니까 오빠 지갑 아니었으면 못 샀다니까. 정말 다행이야, 그치?
어?
백현아 많이 먹어.
왜 친구인데 왜 친구 거 카드 써, 니? 어?
아니야, 이거 우리 오빠가 사주는 거야, 너.
아, 그런 거야?
응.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탕후루 맛있긴 하네.
응.
음, 어.
그리고 귤이 인기가 많대.
그, 아, 그래?
왜냐하면은 봐봐, 이 알이 엄청 많잖아.
응. 어, 어, 응.
그래서 가격 대비가 좋기로 소문났대.
그래도 이건 얼만데?
삼천오백 원인가?
아, 비싸! 음, 비엔나들이 이렇게 비싼 걸 먹는단 말이야?
음,
음,
음.
맛이 있네. 음.
맞아. 인정이야.
음.
음. 아, 배부르다. 탕후루까지 끝.
아, 이제는 어, 마라탕 먹었고 탕후루 먹었으면은 이제 뭐 집에 가야지.
아, 무슨 집에 가. 이제 놀아야지.
논다고?
어.
야, 그나저나 여기가 어디야?
자, 잼민대기 세 번째 코인 노래방.
코인 노래방?
응.
야, 근데 뭐야, 여기 코인 노래방이 아니잖아.
우리 편집자님이 바꿔주실 거야. 뿅!
어, 뭐야! 진짜 코너가 됐잖아!
아, 예, 예, 이죠. 그치? 대단하지?
어, 그럼 노래 하나 뽑아야지.
아, 당연하지.
어, 어.
내가 먼저 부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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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뭐야! 어디서 마이크 났어?
당연하지, 노래방인데.
어, 그렇지, 참.
노래방에 오면 이 노래를 무조건 불러야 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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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널 비추는 서로를 비춘 밤 똑딱 아름다운 까만 농장 따라라라 똑딱 숨차는 끌렸다.
와, 아름아, 너 진짜 아이브가 됐어.
당연하지.
와, 그럼 이제 내가 한번 볼게.
그래.
또 이거 하면은 우리 비엔나들 모르는 게 없지.
응?
오빠 강남스타일 따라따따따따따 오 강남스타일 따라따따따따 아 강남스타일 따 이거 지금 나 하이라이트인데
아, 저 뭐해! 너 어떤 잼민이가 요즘 노래방에서 강남스타일을 불러.
강남스타일 안 불러?
아, 요즘은 이런 거 부르지. 시간이 됐어. It's two 에이엠. 목소리를 낮추고 더 속삭여줄래. 속삭여줘, 오빠.
아,
이 밤이 좀 더 깊어지면 뭔가 더 솔직해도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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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텐션.
너 무슨 뭐 아이브만 불러?
요즘 잼민이들은 노래방에 가면 아이브 노래밖에 안 불러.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아 편집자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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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주세요. 코너 지워주세요.
아, 진짜 뭐해? 되게 까지게.
아 힘들어 힘들어. 야, 목도 말라. 이제 좀 뭐 좀 마셔야 되지 않냐?
아, 그치. 뭐 마셔야지.
어? 그럼 뭐 또 그냥 마실 수 있는 거야?
아, 아, 아. 내가 다 알아왔어.
어?
일로 와. 아, 뭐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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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목말라 목말라.
자, 잼민이 되기 네 번째! 그것은 바로 짜잔 짜잔!
뭐야 이거? 메가커피 거네?
응, 응, 응.
이거 뭐야, 엄청난 거잖아.
이거는 쿠키앤크림, 이거는 조리퐁. 둘 다 당도 백!
당도 백? 아 진짜 우리 비엔나들 마라탕도 먹고 탕후루도 먹고 이거 당도 백짜리 이거 메가커피도 먹는다고?
응, 응, 응. 이게 메가커피가 싸가지고 우리 비엔나들이 엄청 자주 사 먹는데.
아 지, 진짜?
어, 거의 브이브이아이피래.
아 그래? 그럼 뭐 먹어볼게.
응, 그래.
음.
어, 어때?
으아 엄청 달아!
어, 달아? 맛있겠는데?
어 근데 단 맛있긴 하다.
음!
음. 오.
사실 아까 노래 불러서 좀 힘들었거든?
어.
근데 이거 마시니까 좀 괜찮아졌어.
그러네. 음. 맛있다. 어, 어, 어.
음, 뭐 빨리 마셔.
음? 왜?
우리 다음 일정도 가야 되니까.
야, 왜 이렇게 바빠? 또 있다고?
원래 잼민이들은 바쁜 거야.
아, 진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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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벌써 가? 같이 가. 아름아, 왜 또 컴퓨터방으로 왔어?
잼민이 되기 다섯 번째! 바로 잼못타 하기.
잼못타하기?
응, 응.
야, 진짜 비엔나들 마지막 일과가 잼못타하기라고?
그치, 이제 그거 딱 마시고 집으로 헤어지고 각자 집에서 잼못타에서 또 만나는 거야.
아, 그래? 진짜요, 비엔나들?
근데 내가 누구야?
아름이지?
아, 지금 잼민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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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잼민이 중에서도 잼민이 킹이란 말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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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바로 이 잼모타에서 admin을 쓸 수 있어!
Admin! 너 완전 그거다. 완전 진짜 왕이다 그러면은.
당연하지. 자, 한 번에 올라가는 거 보여줄게. 내가.
오, 잼모타 한 번에?
응. 이거를 이제 저 한 다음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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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리면은 자, 봐라.
오. 와, 뭐야?
자, 여기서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어.
어, 진짜네. 와. 와, 너 이러면 친구들 인기 진짜 많겠다.
그러니까 나 완전 인싸라니까.
와, 오늘 아름이가 잼민이의 하루 일과를 이렇게 보여줬는데, 어, 진짜 우리 비엔나도 이렇게 살아요? 하루 일과를?
맞다니까.
와, 공감한다면은 댓글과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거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